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밀렸는지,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하루하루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은 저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허브리핑 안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약간 문제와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생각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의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현대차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어저께 전쟁발 이슈가 있고 나서 나스닥이 강하게 반등폭을 만들어줬습니다. 역시나 그랬듯이 매수의 기회였죠. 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시장이 흔들린다? 그거는 일시적입니다. 어저께부터는 좀 공격적이고 과감하게 분할 매수를 좀 진행을 해줄 수 있었던 시기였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또한 마찬가지로 금일 갭상승이 나와주고 슬쩍쿵 어느 정도 반등폭을 만들어줬는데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공매도 비중은 그래봤자 거래 대비해서 1.6%, 그 대차 거래는 뭐 별로 없었었고요. 어느 정도 외국인들이 직접적인 매도 물량이 좀 나와줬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공매도가 들어와주기보다는 실제 외국인들의 차익 매물과 기관들의 차익 매물이 좀 들어와줬고, 아직까지 기관들이 좀 적극적인 매수 물량이 들어와주지 않다 보니까 사실 현대차가 가시적으로 이렇게 좀 여파를 받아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가시적으로 좀 여파를 받아주지 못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해 가지고 완성차 회사들은 직접적인 타격을 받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다 드렸으니까 저번 영상 한 번씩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고요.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아도 물론 뭐 지금 상황에서는 미국과 인도 시장이 좀 적극적으로 좀 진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얼마만큼의 타격을 줄지는 한 1, 2분기 정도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어차피 좋은 기업이니까 지금 관점에서는 뭐 무리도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좀 추가적으로 제가 좀 볼 건데, 어제 기준으로 미국이 이제 러시아에 대한 이 추가 제재를 발표했습니다. 그쵸? 현대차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좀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 팩트가 맞죠? 그게 지금 주가에 나타나고 있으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면전 양상에 좀 치달으면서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는 협상을 한다라고 하지만 이게 미국과 유럽하고 경제 제재에 대한 후폭풍이 2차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키워드예요. 특히 미국이 좀 연달아서 러시아에 대한 경제 제재 조치 수위를 좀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차 또한 타격을 받아줄 수밖에 없죠. 현대차는 러시아에서 주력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어요. 현지 판매량도 사실 상당하고요. 경제 제재 조치가 강화하게 될 경우에는 현지 생산력 또한 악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전쟁뿐만 아니라 경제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경제에 대한 제재가 들어가주게 되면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될 수밖에 없고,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게 되면 당연히 이 고가의 차량, 그리고 상대적으로 소비 심리가 더 클 수 있을 만한 차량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소비를 하는 것 자체가. 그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25일 기준으로 봤었을 때 러시아에 대한 수출 통제 제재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 상무부가 러시아에 대한 전면적인 수출 제한 정책을 시행을 하는데요. 반도체, 컴퓨터, 통신, 정보 보안 장비, 그리고 레이저 센서, 이 정도가 다 대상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FDPR이라고 하는 해외 직접 생산 이제 생산품 규칙이 있는데요. 미국이 아닌 외국 기업이 만든 제품도 제조 과정에서 미국이 통제 대상으로 정한 장비나 소프트웨어 설계에 사용할 수 있을 경우에는 수출을 금지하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미국과 미중 갈등 속에 있었을 때 중국 기업 화웨이한테 타격을 주기 위해서 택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통제 대상이 되는 반도체 소프트웨어 기술로 만든 제품이 탑재된 이런 자동차나 관련 부품 러시아에 수출할 수 없게 됩니다. 현대차가 러시아에 수출하는 자동차 그리고 현재 생산에 필요한 부품 조달에는 차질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왜 그러냐면 현지 생산에 필요한 부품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렇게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러시아의 이 달러 거래를 금지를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달러 결제까지 막히게 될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주게 되냐면, 현대차가 러시아 이제 루블화로 러시아의 화폐죠. 러시아 화폐로 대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러시아 화폐가 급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원화 환산 수출 대금도 줄어들기 때문에 냉정하게 봤었을 때 이런 수출 수입이 이루어질 때 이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러시아의 화폐 가치가 달러 대비 10% 이상 폭락을 했어요. 사상 최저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기축통화가 아니잖아요. 기축통화도 아닐 뿐더러 전쟁발 이슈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여파를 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로 충돌하게 될 경우에는 자동차 내수 판매 규모가 10%, 전면적으로 확대되면 30% 정도까지 좀 감소할 수 있어요. 기아차하고 현대차가 지난해 러시아에서 20만 대하고 17만 대 정도 판매를 했는데, 러시아 현지 자동차 브랜드 라다에 이어서 2, 3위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이 점유율 자체가 정말 큰 상황이에요. 근데 현대차가 러시아의 생산 법인을 갖추고 있는 상황이죠. 지난해 현지 공장으로 이제 솔라리스 그리고 크레타 이렇게 생산을 좀 상당히 많이 했는데, 이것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국내에서 러시아에 수출하는 물량도 현대차고 기아하고 거의 한 9만 대 가까이 됩니다. 이것도 적지 않은 물량이에요. 그리고 현대차가 글로벌 판매를 하고 있는 하는 이 국가 중에서 러시아는 단일 국가로 미국, 한국, 중국, 인도에 이어서 5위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 이 많은 지구상에 있는 국가들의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5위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내수 판매가 줄어들게 되면 그 매출과 영업이익 파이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 국지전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피해는 크지는 않으나 이 경제 제재에 대해서는 현대차한테 좀 직격차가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만큼의 여파를 주고 그게 얼마만큼의 주가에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는 우리 같이 한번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저희 허브경제TV 하단 배너 보시면 저희가 또 VIP 2기 VIP 체험을 또 진행을 하고 있고 주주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리포트, 뭐 시황, 그리고 현대차 관련된 이슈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꼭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많은 혜택도 받아가시고요. 저희 2월 이벤트 마감이 월요일날 진행이 됩니다. 이제는 카운트다운에 들어가고요. 이 정도의 혜택 또 따로 챙겨드리지 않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